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 아침 전에 어, 코인 시장이 흐름이 좀 어땠는지 보고 어, 본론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 전에 비트코인 사 점 칠 퍼센트, 오늘 종가로 영 점 육오 퍼센트 올랐고 일 퍼센트도 못 올랐죠. 장중에 이천칠백구십만 원까지 올라가기는 했는데 결국 이천팔백을 넘어가지 못하고 조금 살짝 밀린 상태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마감이 됐고, 이더리움을 보니까 이제 시세는 준날 칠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이십삼 일날 어제 칠 점 사 퍼센트, 이틀 동안에 거의 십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아침 아홉 시 전에 보니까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죠? 열 개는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팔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코인들이 팔 퍼센트부터 뭐 한 일, 이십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 라인까지 해서 시세를 굉장히 잘 줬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흐름에서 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어, 결국 이제 시장을 주도한 코인이 이더리움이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그래서 어, 우리 계속 얘기했듯이 지금 이제 어, 전체적인 흐름이 하단부였고, 이번에 그 중간 포지션과 현재 포지션의 그림은 똑같지만 확실한 힘의 사이가, 힘의 세기가 다르다. 위치적으로 일 번과 이 번이 다르다라는 거를 좀 얘기했는데, 어쨌든 요 포인트로 인해서 지금 대부분들의 코인들이 시세를 잘 주고 있어요. 오늘 이제 좀 장중에 치고 올라오는 코인들은 많이 없습니다. 어거나 뭐 메인 프레임이나 뭐 십이 정도, 한 세 개 정도가 올라오는데, 나머지 애들은 뭐 그냥 뭐 그냥 그래요. 뭐 엄청 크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어제 아무래도 좀 크게 오르다 보니까 좀 눌리는 상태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더리움 백육십만 원 일단 도달을 했으면 백육십만 원이, 백육십만 원이 회복됐다가 깨졌다가 이게 몇 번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쨌든 현재 상태에서는 종가로 보니까 전에 유월 십삼일하고 십사일날 밀렸던 종가 시점을 회복시켜 주면서 올라탔습니다. 종가가 백육십은 못 넘어갔는데 백오십구만 원 넘었어요. 전에는 백오십구만 원이 조금 안 됐죠. 어, 앞전 시기에는. 그래서 하단 오고 나서 여기에 대한, 어, 다시 저항값을 돌파시켜 놓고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오늘 이제 별도로 좀 중요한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그죠? 어, 근데 이거 분석을 한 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을 좀 한 거고, 어, 차트를 이제 전체적으로 다 놓고 봤을 때 좀 여러 가지 케이스를 좀 따져봤어요. 그래서, 어, 이제 얘기를 좀 드리는 부분이고, 어쨌든 요 부분으로 인해서 다음 주까지는 코인 시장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두 가지 다 본다 그래도 시장 상황은 좋아질 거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주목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그동안에 발생되지 않았던 포지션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뭘 의미하냐면은 어, 그냥 반등이야. 아, 상승 나온대. 어, 뭐 빠질 만큼 빠졌나, 바닥인가, 뭐 요렇게 여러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는데, 어, 저는 이제 보통 어, 지지선이냐 뭐 바닥이냐 뭐 하단이냐 뭐 여러 가지도 보기는 하지만 가장 좀 중요하게 보는 게 이 상승 힘이 강하냐, 요거를 좀 봐요. 이게 그러니까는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다음 주까지 봐야 되는데, 다음 주까지 본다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까지 상승이 추가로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봤을 때 상승 힘이 강하다. 자, 그러면은 과거하고 뭐가 좀 다를 수 있냐라고 놓고 봤을 때 이더리움은 사실상 최악이었어요. 어, 제가 그 업비트 원화 쪽에서 본 코인 중에서 이더리움 메이저 코인급인데, 대장급인데 차트가 최악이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다른 코인들은 중간에서 양봉 캔들이라도 주면서 반등을 좀 주고 또 밀리고 요랬는데 이더리움은 그냥 흘러내렸습니다. 예, 근데 요렇게 흘러내린 게 어, 저는 주식도 하고 코인도 같이 겸해서 하긴 하지만 이 요런 차트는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것도 요 지금 단기간에 사월부터 했을 때 지금 가격대를 보면은 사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대략 잡아서 지금 백오십만 원입니다. 백육십만 원. 어, 거의 두 달 만에 반 이상이 하락됐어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빠져버렸죠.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제 좀 떨어지면서 한번 좀 반등을 주긴 했습니다. 그쵸? 양봉 캔들이 하나는 있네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렇게 지금 단기 이평선의 주봉상에서 캔들이 회복되지 못했다는 점, 요거에 대해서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어, 반등이 나온다면 정말 강하게 나올 수 있다. 이거는 지금 비트코인이 상장된 이후에 어, 첫 번째로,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세기 자체가 제일 강하게 잡힌 포지션이에요. 현재 위치가. 그러니까 이제 저번에도 뭐 보면은 음 뭐 중간에 빠진 날도 있고 사천만 원대도 있었고, 그 전에 이천십구 년 십팔 년도 연말에 어, 쭉 빠진 자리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 때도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번에 하락이 있죠. 하락이 여기 이제 팔천 맞고 빠져서 오천칠백 찍다가 다시 지금까지 흘러내렸는데, 지금 요 포지션 자체가 비트코인 상장 이후에 최악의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 주식으로 따지자면 회사는 참 좋은데, 회사 좋고 테마거리도 참 좋은데 어, 너무 저평가돼 있다. 저평가돼 있는데 가격으로 봤을 때 얘가 이제 다 빠졌다 그러면 밑바닥이 백이라고 그러면은 지금은 이백짜리 정도 돼요. 백까지 빠지는 것도 정말 많이 빠진 건데 지금 이백짜리다. 그러면 요거로 이제 우리가 접근을 해봤을 때는 과연 뭘 기대해 볼 수 있을까? 현 시점부터 어, 큰 하락은 어, 발생이 되지 않을 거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번 시세에 대한 반등이 어느 정도 좀 나올 수는 있습니다. 반등이, 반등 나온 이후에 꺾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앞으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번 주를 보는 게 아니고 이번 달만 보는 것도 아니고 오늘 유월 이십오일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시장이 좀 우상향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번 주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갔잖아요. 그럼 다음 주 되면은, 다음 주 되면 이제 칠월 달로 넘어가죠. 날짜가 끝나는 날이. 어, 다음 주 목요일이니까 유월 말이 끝나고 칠월, 칠월 사일이 돼야 한 주가 이제 마감이 되는 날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여기 칠월 달까지 갔을 때, 어, 더 특별한 상황이 나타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이제 개인적으로, 어, 모든 장을 끝내고 나서 많이 좀 분석을 해봤어요. 이 경제적인 부분과 코인 시장과 증시와 미국 시장, 뭐 원자재 쪽하고 환율 쪽하고 체크할 수 있는, 차트로 체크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은 다 체크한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메모를 좀 해놓은 것 중에서는 지금 가장 유력하게 코인 시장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어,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일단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대로 환율 고점입니다. 그죠? 천삼백 원 찍고 나서 못 가고 있어요. 자, 요게 일단 팩트고, 근데 환율이 이제는 환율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번에 환율 잘 갔는데 비트코인 반대로 올라가고 있었죠. 물론 미국 시장 영향도 있기는 한데 미국 시장 뜨기 전부터 제일 먼저 움직였던 애가 비트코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미국 증시로 보면은, 미국 증시로 보면 고점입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증시 자체가 원활하게 우상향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없어요. 어, 제가 기사를 보니까 삼성전자가 뭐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회다라고 하는데, 어, 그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지금 많이 빠졌을까? 아, 그걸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러면 환율 고점이고 미국 증시 고점인데 코인 시장은 뭐다? 코인 시장은 이미, 이미 저점, 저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너무 저평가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이클적으로 봤을 때 현금이 돌아야 되는데 지금 채권이나 인버스 쪽이나 선물 쪽으로 많이 돈이 몰려가 있는데 조만간에 코인 시장으로 어, 자금이 좀 많이 몰릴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지금 보는 부분이 이때도 사실 거래가 많이 터지긴 했거든요. 이때 오월 초에 거래 터져서 저기서 좀 횡보세가 나왔는데 지금 저 때는 지금하고 좀 비교해서 놓고 본다면은 단기적으로 거래가 터졌다고 한다면 지금은 뭘로 터졌냐? 꾸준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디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 자, 요건 좀 다르게 해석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거래를 본다고 했을 때는 거래가 하루 이틀만 그냥 폭등이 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비트코인도 보면은 이때 두 번의 양봉이 크게 나왔었죠. 한 다 잡으면 한 사 일 정도가 거래가 좀 원활하게 나왔고, 이번에는 유월 십삼일부터 오늘 아침까지 나왔습니다. 거래가. 그러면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도 똑같죠. 이 당시에 거래로 보면은 굉장히 약했는데 지금은 거래가 매일같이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한 두세 가닥 나오다가 이게 이제 많이 나온다고 하는 거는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칠월을 유심히 좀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부터, 오늘부터 칠월까지의 어, 흐름을 잘 살피자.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냐 상승장이냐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본격적인 상승장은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는데 지금 이제 너무 저점에 와 있고 다른 시장이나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 따졌을 때도 코인 시장만큼 저평가된 시장이 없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과거사를 다 돌아보면은 지금 가서 다 체크를 해보더라도 전혀 낮게 있는 포지션 그 투자 시장이 없어요. 그렇죠? 근데 코인 시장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지금 상승을 추가로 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탄력이 붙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어질 수 있어요. 어제 보면은 이제 이더리움이 그 유월 이십삼일 날 얘 칠 점 오 퍼센트 올라갔잖아요. 그 이날 어떻게 됐냐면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코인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오 퍼센트부터 해서 십 퍼센트 이상 나온 코인들로 놓고 본다면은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오늘은 별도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요 얘기는 뭐냐면 자꾸 이제 나머지 코인들이 선방을 치고 그 뒤에 메이저가 따라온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어거가 십이 퍼센트, 메인프레임 뭐 팔 퍼센트 요렇게 지금 슈팅이 나오고 있어요. 올라갔는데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시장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미 포지션이 만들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포지션이. 그래서 아, 이제 앞전에 좀 말씀드렸던 대로 앞전에는 이제 조정받을 때, 어, 이제 변동사항이 생겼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뭐 금리 인상할 때 사실적으로 증시나 코인 시장에 별로 타격이 없었어요. 그때는 이미 좀 반등이 나온 상태였죠. 근데 이미 뭐가 됐어요? 미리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금리 인상될 때 그 이제 칠십오 포인트로 올려버려 가지고 직접적으로 연설할 땐 얘기 안 했지만 어쨌든 그 영향으로 빠졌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사천을 좀 회복하는 반등을 기대했는데 어 어쨌든 이 부분이 좀 다시 이탈이 돼가지고 지금은 완전 바닥 아닌 찐 바닥이 지금 와버렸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대신에 단기성으로 봐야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 칠월까지 시장을 잘 살피자고 그랬는데 이거를 뭘로 봐야 되냐면 단기성 공략 준비 기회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 아직 시세가 하락세인데 상승 구간이 아니야. 근데 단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어. 그러면 요 반등이 이번에 크게 나왔을 때 이더리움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그 외 코인들이 시세를 크게 줬을 때 우리가 추가적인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다. 공략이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뭐 추매, 아니면은 뭐 신규 진입, 그죠? 그 다음에 뭐 손절, 아니면은 그 다음에 뭐 부분, 부분 이제 뭐 익절이나 뭐 이런 것도 좀 할 수 있겠죠. 단타 친 거 회수도 좀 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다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비중 축소. 그래서 요 지금 다섯 가지가 좀 해당이 돼요, 이번에, 이번 시장 때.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번 시장이 반등 나와서 어 좋다 막연하게 그런 게 아니고 오늘처럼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있죠. 그죠? 예를 들자면 뭐 리플이도 보면은 지 자리까지 거의 어제 회복이 다 됐어요. 그쵸? 어제는 장중에 이제 사백구십 원이 넘어갔으니까 이 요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코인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엑시도 보면은 지 무너졌던 자리까지 다 왔습니다. 오늘 도달했어요. 스토리지는 넘어가 버렸고, 이더리움은 아직 못 왔죠. 질리카도 보면 거의 지자리, 지지선 깨진 자리까지 어제 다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요런 상황이, 요런 코인들이 발생됐을 때는 우리가 늘 얘기했던 것처럼 뭘 하자? 요걸 해야 돼요. 근데 이 작업을 언제까지 할 수 있냐? 오늘부터 해서 칠월까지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흐름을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래서 어렵게 들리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서 결국에는 반등이 나올 때, 슈팅이 크게 나올 때, 또는 이번에 무너졌던 지지선 위로 회복됐을 때 요 작업을 하자. 자, 그러면 이건 지금 요 얘기를 왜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 봐봐요. 자, 비트코인은 아직 멀었어요. 지금 다른 코인들 보면은 요 시점까지 올라왔거든요.
그쵸? 물론 이제 백 퍼센트가 다 올라온 건 아닌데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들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요 지금 밑바닥에 있어요. 한참 못 올라오고 있거든요. 거리감이 굉장히 있어요. 근데 미리 다른 코인들이 올라왔다라는 거는 뭘로 생각해야 돼요? 미리 올라간 코인들이 선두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그럼 나중에 후발주자면은 뭐 삼천 넘어서 뭐 요거 무너진 데까지 회복하냐, 그 뜻이 아니고 반등이 최대한 나올 때 아마 비트하고 이더 가지고 계신 분들보다 알트코인이나 준메이저 가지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코인들은 메이저에 비해서 많이 가볍기 때문에 슈팅 자체가 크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요 작업을 좀 하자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어, 추매나 신규 진입은 하지 말자. 왜? 하락이 아직 꺾이지가 않았어요. 하락 장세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일봉과 주봉을 굉장히 신경 쓰셔서 보셔야 됩니다. 많은 걸 기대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 시장에. 그래서 이번에 보통 봤을 때 여기 하락하다가 반등 나왔죠. 요 정도 반등만 나온다고 해도 시장은 훨씬 더 좋아질 거다. 만약에 이제 과거처럼 작년처럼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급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죠. 자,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고 하락됐다가 살짝 반등 나온 후에 하락이 된다 그래도 요 반등을 기회로 삼자라는 거죠. 언제까지? 오늘부터 칠월까지. 그래서 순 작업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내가 이거를 왜 오늘 얘기했냐면 어제보다 엊그저께보다 오늘 과연 어, 그때 요 무너졌던 지지선을 회복하는 코인들이 과연 많아질까? 그걸 좀 보고 얘기하려고 했어요. 근데 정말 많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하고 있는 메인프레임도 지, 자기 무너졌던 오 점 오 원 넘어갔다 왔네요. 그쵸? 그러면 일단 갔다 왔어요. 그죠? 자, 십이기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보라코인도 원래 오백 원 이상은 가야 돼요. 그죠? 자, 엑시도 보면은 거진 오긴 했지만 이만 오천 원만 가면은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자, 캐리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런 지금 코인들이 상당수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잘 좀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유월 말부터 해서 칠월 때까지의 어떤 작업을 이어갈 건지 신중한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얘기했던 대로 내가 이제 코인 시장이 저평가됐다고 했어요. 그쵸? 코인 주목받을 수 있다. 지금은 환율도 꼭대기라서 새로 사기 굉장히 어렵고요. 어, 미국 증시 고점인데 요즘 뭐 미국 투자한다, 미국 거 지금 잘못 투자하잖아요. 아, 한 방에 갑니다. 지금 아무리 싸게 산다 그래도 절대 싼 게 없어요. 그건 기억하셔야 돼요. 예, 대형주들을 일단 보세요. 미국 증시의 대형주들 일단 봐야 됩니다. 그리고 증시 지수를 좀 봐야 돼요. 십삼 년 동안 올라갔어요. 한 번도 안 쉬고 이번에 쉬고 있어요. 십사 년째 만에. 예, 과연 무너지지 않고 바로 갈까요? 만약에 무너지지 않고 바로 간다 그러면 더 큰 하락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코인 시장이 이미 저점이라는 얘기가 이게 이제 돈이 갈 데가 없을 거예요. 지금 유가도 꼭대기죠. 환율 꼭대기, 천연가스 꼭대기 다 꺾였습니다. 다 꺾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렇게 우리가 안전투자, 안전투자해서 들어갔던 돈들이 나올 시기인데 그 나올 시기에 돈이 여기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건 이제 내 추측이긴 해요. 내 추측인데 여기에 대한 지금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어요. 왜? 지금 뭘 갖다 비교해서 보더라도 코인 시장만큼 내가 코인하기 때문에 코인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고 뭘 갖다 대입을 시켜서 비교를 해봐도 코인 시장만큼 싸게 진입할 수 있는 투자처가 없다. 이게 팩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주말 사이에 뭐 특별하게 변동사항이 좀 없길 바라면서 다음 주 월요일에 좀 이제 비트코인이 또 어떤 모양을 만들어내고 이더리움이 어떤 흐름으로 갈지 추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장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